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사역하시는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보내셨던 그 우리의 그러한 날짜로다, 그 요일로다 치게 되면 무슨 요일이냐 하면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 화요일 날 가장 바쁩니다. 가장 바빠요. 왜 그럴까요? 월요일 날 있었던 한 가지의 사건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어 쫓으시고 비둘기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을 다 상을 엎으시고 그들을 다 내어 쫓고 나니까 예루살렘에 왔던 그러한 사람들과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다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겁니다. 특히 그 가운데에서 누가 예수님을 가장 미워하고 이것에 대해서 가장 예수님에 대해서 싫어하였을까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저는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의 말씀을 매해 부활절마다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보게 되어지는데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저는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보는 이 말씀, 화요일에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사실은 저의 마음이 항상 무거워져요. 왜냐하면 제가 주님 앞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모습으로 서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하기가 가장 어려운 사람, 저는 생각하기에 두 종류의 사람이라고 생각이 돼요. 어떤 사람이냐 하면 불신자들 중에는 오히려 죄가 많은 그러한 사람들보다는 도덕적으로 너무나도 깨끗하고 스스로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이 아니라 그냥 자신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 믿기가 사실은 너무나도 힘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도 나는 내 삶이 충분히 깨끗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당신은 죄인입니다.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나같이 깨끗하게 사는 사람이 있으면 누가 있다라고 해. 하늘 아래에서 누가 나같이 살아가 라고 하는 이 마음이 그들의 마음속에 가득히 있죠. 사실 이게 그런 도덕적인 사람들보다도 보통의 사람들 가운데 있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비교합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나아. 또 두 번째 저는 회개하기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하면 종교적으로 너무나도 열심인 그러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실질적으로 만나지 못하였지만 종교적으로 너무나도 열심이다 보면 어떻습니까? 나는 종교적으로 열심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있어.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그 삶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삶의 주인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자도에서 계속 보게 되면 삶의 주인이 바뀐 사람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영리라고 하는 그러한 전도책자에 보게 되면 이 마음의 그 왕자에 누가 주인이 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어진 사람들이죠. 내 마음의 왕좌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인인 사람. 저는 이 질문을 우리 모두에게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자신에게도 이 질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런데 이게 굉장히 힘든 게 내가 평소에 도덕적으로 살고 내가 평소에 종교적으로 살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예수 그리스도와 아무런 관계가 없어도 내 삶을 주님께 드리지 않아도 나는 충분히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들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 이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 다가와서 논쟁을 벌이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사람들, 예수님께 나오는 그 사람들을 오늘 소개하고 있죠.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거니십니다. 그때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우리는 천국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천국에 가장 먼저 들어갈 사람 하게 되면 손들라고 뭐 얘기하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스스로가 항상 무엇이라고 생각할까요? 나는 천국에 들어가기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해요. 무엇이라고 질문합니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왜 이들이 이 질문을 합니까? 어제 우리가 새벽에 보았던 말씀, 이들도 어제 있었던 그 일 때문에 예수님께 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아니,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는 그러한 권리를 우리가 주었는데, 아니 너가 누군데 도대체 와갖고 그 매매하는 자들의 그러한 상을 뒤엎고 그 사람들을 다 쫓아내느냐? 이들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유월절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유월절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저 멀리서부터 예수님도 지금 그 가이사랴 빌립보로부터 가장 북쪽으로부터 왔지만 저 북쪽으로부터 저 남쪽으로부터 심지어는 여기서만 옵니까? 아닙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로마 전역에 다 흩어져 있던 그 사람들은 그 하나님께 한번 이 유월절 예배, 어떠한 이러한 절기의 예배를 드리겠다 해갖고 평생에 정말 이 결심에 결심을 해갖고 이들은 오게 됩니다. 이들이 한번 이렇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하게 되면 몇 달을 준비하고 와야 되는 그러한 길입니다. 배를 타고 한참 동안 와야 되고 걸어서 한참 동안 와야 되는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리겠다라고 하는데, 그리고 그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제물을 사는데 우리가 이렇게 허락해 줬는데, 아니 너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그 예루살렘에서 그 예배하는 그 준비를 다 너가 망쳤느냐? 유월절 예배를 너가 다 망쳤어.
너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러한 일을 행하고 있느냐라고 지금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무슨 권위로? 무슨 권위로? 무슨 권위로? 예수님은 이들에게 무슨 권위로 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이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대적하는 그 자들과 만났을 때에 직접 뭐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대부분 무엇으로서 대답을 하시냐면 질문으로서 그들에게 오히려 대답하십니다. 무엇으로서 그들에게 질문하십니까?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말을 하는지 이르리라. 내가 무슨 권위로 하는지 너희에게 이를 것인데 너희도 한번 나에게 한번 대답해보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리고 무엇을 질문하십니까? 우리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여러분들 혹시 이 말씀 들으시면서 아니 도대체 이 말씀이 무슨 질문이기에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질문하셔야만 할까? 그리고 왜 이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여기에 대하여서 왜 이렇게 대답하기를 껄끄럽게 생각할까? 사실 이것이 그냥 이 시대에만 껄끄러운 질문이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 여기에 이렇게 기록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 질문은 단순히 이 시대에만 껄끄러운 질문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당연히 껄끄러운 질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아, 그냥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껄끄럽지 않으면 안 됩니다. 껄끄러우신가요? <laughs> 별로 안 껄끄러워요. 그렇죠? <laughs> 당연히 그렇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근데 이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왜 껄끄러울까요? 이 성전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지금 예수님이 이들에게 질문하는 것은 요한의 세례라고 하는 그 자체만을 질문하는 게 아닙니다. 무엇에 대한 질문일까요? 요한이 세례를 주는 그 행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냐 아니면 요한이라고 하는 그 사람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냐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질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요한이 세례를 주었던 그 세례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생각하기에 세례 요한의 그 세례는 무엇일까요? 저기 천박한 어떠한 사람, 이 세례 요한도 제사장 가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들이 보기에는 자신들이 제사장으로 지금 예루살렘에서 봉사하고 있는 자신들이 보기에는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 이들은 속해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산헤드린 공회에 속하지 않은 그 세례 요한, 제사장 가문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저 광야 요단강 편에서 세례를 주고 그 참수를 당한 그 세례 요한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저 하층의 제사장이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이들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받아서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이 보기에 세례 요한은 정말로 정말로 하찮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아니 도대체 저 세례를 주는 것이 뭐가 의미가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데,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가죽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 가죽옷은 그들에게, 우리 오늘날에는 가죽옷이 우리에게 좋은 옷일지 모르겠지만, 모피옷이 좋은 옷일지 모르겠지만 이들에게는 좋은 옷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죽은 사체를 만들지 말라라고 레위기 말씀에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 가죽옷은 무엇입니까? 사체의 옷입니다. 이것을 날마다 입고 다니는 세례 요한이 그 모습이 그들에게는 거룩하게 보이지 않았어요. 무시할 만한 사람이었죠. 예수님이 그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하여 세례를 베풀게 하시는 것이냐 사람이 그냥 만들어낸 세례냐. 이들은 말하기에 껄끄럽습니다. 하늘로부터라 하면 그들이 당장 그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예수가 말할 것이고, 그들은 세례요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례요한의 그에게 가서 그 세례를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나는 죄가 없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예수님에게 이 이야기를 듣기가 싫습니다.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이 질책하는 이 이야기를 듣기가 싫어요. 반대로 사람으로부터나 하게 되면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된 선지자로 여기는데 그것을 부정하게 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해서 그들은 대답하기가 싫습니다. 사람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라고 말하죠.
예수님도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근데 사실 이 문제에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권위가 누구로부터 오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권위로 너희에게 이 일을 하는지 이르지 아니하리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자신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말씀하지 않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누구의 권위로부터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시는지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세례 요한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에 하늘로부터 한 소리가 있습니다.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들었어요. 무슨 소리가 들렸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직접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권위로 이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실 때에 우리 그 다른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 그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17절 말씀 같이 우리 11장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실 때에 이 집을 누구의 집이라고 하냐면 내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집, 내 아버지의 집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이 일을 하시는 권위는 누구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슨 권위로 일을 하십니까? 내 아버지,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다른 선지자들이라던가 다른 제사장, 뭐 다른 그 이전의 그 사람들과 다른 근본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무슨 어떤 민족적인 개념을 가지고 그들이 고백하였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땐 내 아버지라고 말씀하시지 우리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의도적으로 거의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유일하게 그 나오는 것이 주기도문 하나 정도 나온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외에는 예수님께서 항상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아버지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권위는 사람과 동일한 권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바로 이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무슨 권위로 이런 말을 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이 아니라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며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당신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왜 그들이 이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 성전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그들은 이 성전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은 목회자들에게도 정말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광야의샘교회 주인이 누굴까요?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목회자가 성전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회자들도 그렇습니다. 내가 이 성전의 주인이다. 물론 입술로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지 몰라요. 그러나 성전의 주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본질적으로 무엇에 대한 질문일까요? 나의 주인이 누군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우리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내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회개하고 또한 그 말씀을 믿음으로 주 앞에 겸손히 나아가십니까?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누가 내 삶을 주관하고 있습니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말씀은 단순한 그러한 말씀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이 성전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이지. 그러자 예수님께서 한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시죠. 악한 포도원의 비유를 말씀하세요. 이 악한 포도원의 비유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산울타리를 두르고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갔습니다. 이 포도원은 하나님의 포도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작게 이야기하면 예루살렘 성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포도원에 다른 청지기들, 종들을 세웠습니다. 근데 이 농부들의 이 종들, 그 청지기들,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갔는데 시간이 지나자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주인이 바뀌어져 버린 겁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주인이 오지 않다 보니까 이 포도원의 주인이 누구인 것처럼 생각하는 겁니까? 자신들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이 주인이 먼 시간이 지났습니다. 포도를 심고 이제 포도의 소출, 3년, 4년 정도가 지나서 이제 포도의 소출이 될 때가 있습니다. 또 다른 종을 보냅니다. 그 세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어요. 그러자 어떻습니까? 그 농부들이 그 종을 심히 때려서 거저 보냅니다. 또 다른 종을 보냅니다. 잘못했겠지, 잘못 알아봤겠지. 또 다른 종을 보냈습니다. 이번엔 상처를 내고 능욕을 하여서 보냈습니다. 이번엔 어떻습니까? 또 다른 종을 보냅니다. 이번에는 그를 죽입니다. 그의 많은 종들도 보냈는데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였습니다. 이 주인이 마지막으로 보낼 한 사람이 남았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그의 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그런데 이 농부들의 반응이 무엇일까요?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번에는 이 아들조차 죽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상속자를 죽이게 되면 그 유산이 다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것은 무엇에 대한 예표일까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 왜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까요? 그들이 바로 그 성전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문제, 이 권위 문제 때문에, 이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문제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이 이 성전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분명하게 질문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우리 교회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내 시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내 물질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내 삶의 모든 그러한 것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께서 질문하셨죠. 너가 가진 것을 모두 다 팔고 나를 따르라. 내 삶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두 가지 일이 생긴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과 동일한 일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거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거나. 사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또 다른 십자가의 예수님을 못 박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우선순위의 가장 윗자리에 누가 앉아 계십니까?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모든 인생의 계획 가운데에 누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요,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되어지는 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뒤를 따라 살아가시는 우리 겸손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주권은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니 감사를 드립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오늘도 저희도 끊임없이 주님과 타협을 합니다. 주님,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주님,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주님, 왜 이걸 안 해주세요? 주님 앞에 겸손히 주님을 따라가기보다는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권을 다 내어드리고 주의 종으로 주의 청지기로 살아가기보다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기를 얼마나 애쓰고 있습니까? 오 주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왕좌를 주님께 드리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왕좌를 당신 앞에 내어드리오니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때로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질책해 주시고 당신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셔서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셔서 겸손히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